일곱 나팔을 가진 천사들의 심판의 모습이 어제까지 또한 이어졌었습니다. 오늘도 그 뒤를 이어서 다섯 번째 나팔, 천, 나팔을 가진 천사가 또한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그로 인한 심판의 모습들이 나타나지요. 그런데 앞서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팔까지는 인간이 직접적인 대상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지요. 이 재앙의 대상이 자연계 또는 천체와 우주였는데 이제 다섯 번째 나팔부터는 재앙 대상이 인간 그 자체가 되어버립니다. 인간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순서적 의미는 모르겠지만 이 본문 속에 담겨진 안타까운 현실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뭐냐면 인간의 악함이 돌이키지 않는 모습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지요. 이 자연계 재앙의 현상을 보고 깨닫고 돌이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하지 못한 인간들의 모습, 죄인들의 모습이 여전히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부터는 이 재앙의 대상이 인간 그 자체가 되어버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제는 포기하시고 직접적인 하나님의 또한 자비 없는 심판으로 이어진다는 그러한 내용은 아닙니다. 여기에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의 자비하심, 또한 이 심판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다는 것이지요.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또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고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저갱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한마디로 심판의 자리를 일컫는 말이지요. 무저갱, 밑바닥 없고 깊고 깊은 구덩이 같은 그러한 심판의 자리를 말하는 것이지요. 근데 그 무저갱의, 무저갱을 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이 절 말씀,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아멘.
천사가 무저갱이 열, 무저갱을 열자 먼저 연기 같은, 그 연기 같은 연기라는 표현은 우리가 표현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인간의 상상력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모습이 연기 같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연기 비슷한 것이 나타납니다. 그런 가운데 황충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황충은 권세를 받았는데 어떤 권세냐? 오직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고통스럽게 하는, 해하는 그런 일들. 그러나 그들은 죽이지는 못한다라는 것이죠. 즉 괴롭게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로 봐야 될 중요한 요점이 뭐냐? 이들이 이 황충이 해를 가하는 대상이 오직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이고, 그렇지만 죽이지는 못하게 하셨고, 또 하나가 뭡니까? 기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간. 계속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섯 달 동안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시간적인 의미의 다섯 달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고난, 이 고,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기한이 있다라는 것이, 이것은 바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끝없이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이지요. 언젠가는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도 끝나는 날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다가도 그 고통이 끝나면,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면은 언제 그랬냐 싶게 원래 위치로 돌아가 버린다라는 것이죠. 이게 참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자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뜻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이 위기만, 이 고통만, 이 황충의 고통만 그저 끝나기를 바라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 않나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벌써 이 년, 삼 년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기한이 있지요. 언젠가는 끝날 것입니다. 일상의 계절의 감기와 같은 질환으로 바뀌게 될 때가 오겠지요. 일상이 되어버리는 자리 벌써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코로나십구라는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회복해야 될 것들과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신앙적 관점에서 바라보았던 그 생각들과 그 깨달음이 이 현상이 끝나게 된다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 버리는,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그 이전에 그 어리석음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돌이킴을 원하시는, 바로 섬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 이 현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 위기만, 이 문제만 해결되기만을 바란다면 이와 똑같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죠. 우리의 삶은 이제는 달라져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 주 앞에서 서 있는 자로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왜 생명을, 물론 인침을 받지 않은 자들을 대상으로 하겠지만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은 사람들을 왜 그 고통 가운데 있게 하시는가? 그리고 왜 그 생명은 거두지 아니하셨는가? 또한 왜 기한을 두셨는가의 의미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또한 그렇지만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또한 자비 없으심도 우리는 또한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나팔을 불매 나타나는 이 현상들도 우리가 분명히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 나타납니다. 그 앞서는 뭐였죠? 첫 번째부터 네 번째는 사람을, 물론 그로 인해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또한 때로는 고통받는 사람도 있고 죽임, 죽는 사람도 있겠지만 직접적인 대상은 사람이 아니었죠. 그러나 또한 다섯 번째에서는 사람이 대상이 되지만 죽이지는 아니하셨죠.
그러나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년, 월, 일시라는 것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예정하신 그 작정하신 시간에 이르러 그때까지 깨닫지 못한 자들, 돌이키지 못한 자들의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건 엄청난 말씀이죠. 이 사람들은 이제 돌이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또 삼분의 일입니다. 우리가 팔 장에 살펴보았듯이 삼분의 일은 어떤 의미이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들이 그래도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그 삼분의 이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삼분의 이라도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를 놓치게 되면은 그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의 때가 되면 이것은 여지없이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것들도 우리는 분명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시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반에 준비해 두셨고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엄중하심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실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 절 보게 되면 준비된 수가 뭐냐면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만 만이 도대체 뭐냐? 이만 곱하기 만을 말하는 것이죠. 이만의 군대가 만, 만 개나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군대의 숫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에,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능력에 드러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아멘.
그런데 더 안타까운 일이 이십 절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경험해 놓고도 어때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여전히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게 하나님의 또한 심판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 엄청난 심판의 자리라는 것이죠. 내가 그 해를 당했다, 당하지 않았다고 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부족함이 없고 내가 괜찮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혹여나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선 줄 알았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는 것, 이것은 우리가 놓치지 말고 항상 살펴야 되고 또한 구해야 되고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나는 아니지? 모릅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떠한지, 물론 부끄럽고 죄인, 죄악된 사람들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겠지요. 그러나 그게 우리에게는 은혜이고 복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이고 주님의 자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깨닫지 못하고 헛된 것에 매달리게 되면 결국 그것 자체가 이미 심판이라는 것 분명히 명심하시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또한 토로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가 반드시 임한다는 것, 그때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것, 다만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만 아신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심판을 주관하실 이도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에 앞서서 우리에게 돌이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 다른 심판의 자리가 있다라는 것, 다시 한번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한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보고 주님 앞에 회복을 얻을 수 있는 은혜를 입는, 은혜를 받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교만하여서 이러한 징조들 앞에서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도 그 가운데 뜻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구하게 해주시고, 그저 현상이 끝났다고 문제가 해결되어졌다고 그것에만 만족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주님이 내 자신이 어떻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지, 무엇을, 무엇을 원하시는지 확실히 알고 응답하고 삶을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